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이 로마서 십삼 장은 그리스도인과 세상 권세의 관계, 그리고 그래서 우리 곁에 있는 이웃, 이웃 사랑에 대한 그런 권면, 그리고 주님을 맞이할 성도로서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의 신앙적인 태도와 자세, 이렇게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 복종하라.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말씀이 오늘 이 십삼 장 전체의 바탕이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라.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은 로마 제국 안에 살아가는 성도들의 현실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가 사실 우상시 되었잖아요. 그렇죠? 동전에 황제의 신상을 세우고, 예, 예, 그렇게 새기고 얼굴을 새기고, 이건 이것부터 자체가 벌써 유대교적 신앙, 구약 신학에서 봤을 때는 어, 형상을 새긴 것이기 때문에 우상입니다. 우상. 예. 자, 이 거대한 로마 제국 아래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로마 제국이라는 이 세상 나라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가 어, 그 제국과 성도들의 관계를 아주 구체적으로 다룬 게 요한계시록이죠. 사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에서 나타난 로마 제국에 대한 관점은 어떤 겁니까? 로마 제국을 사탄의 하수인으로 취급하고 있어요. 용이 나옵니다. 용은 옛뱀이라고도 불려지고 사탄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짐승이 나와요. 이 짐승이 로마 제국이고, 그리고 거짓 선지자가 나옵니다. 이 짐승이 행하는 일, 즉 악의 시스템을 갖다가 옹호하고 선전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를 계시록은 악의 삼위일체, 물론 이 단어가 없습니다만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빗대서 흉내내는 악의 삼위일체로 요한이 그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현실적으로 지금 등장하고 있는 짐승, 예, 이 짐승의 우상에게 절을 하고 경배를 하고 짐승의 표를 받아야만이, 로마 제국이라는 시스템이 허락하, 허락하고 인정해야만이, 그 질서 안에 살아야만이 이거죠. 그 짐승의 표를 받아야 매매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국의 권세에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게 바로 특별히 일 세기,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자리였고 신앙을 가장 크게 위협하는 그런 부분 아니었습니까? 그 짐승의 정체를 계시록은 육백육십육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걸 어, 게마트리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냐면 숫자와 알파벳을 일치시키는, 그게 헬라어도 그렇고 라틴어도 그렇고 그 이름을 갖다가 그래서 숫자로 풀어보니까 육백육십육이 되는 게 뭐냐? 네로예요. 네로. 네로 혹은 네론. 그래서 어떤 사본은 육백육십육이고 어떤 사본은 육백십육입니다. 왜냐하면 네로하고 네론하고 다르잖아요. N자 하나 때문에. 하여튼 그래서 지혜 있는 자는 내가 지금 육백육십육이라고 이름을 얘기하지만 이 짐승의 정체를 알 거다. 이 짐승은 사, 이, 이, 이 숫자는 사람의 수다 그랬어요. 그러니 사람, 즉, 즉 바로 로마 제국의 권력의 정점에 있는 황제, 그 중에도 네로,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을 한 겁니다. 세상 권력, 로마 제국과 성도들의 관계를 계시록은 그렇게 사실은 적대적인 관계로 봤어요. 그런 관점에서 이 로마서 십삼 장을 읽었을 때 일 절 말씀은 엄청 당황스럽죠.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세상 권세, 로마 황제에게 복종하라는 말씀인가? 어떻게 들립니까? 역사적으로 이 말씀을 세상의 악한 권세들이 오용했습니다. 폭군들이나 독재자들은 사람들의 백성이나 국민들의 저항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봐라요. 성경책 여기 봐. 위에 있는 권세에게 복종하라고 그랬잖아. 너희들 국가 말 안 들을 거야? 독재자들은 내 말 안 들을 거야? 그랬단 말이죠. 복종을 요구하면서 이 말씀을 들이밀었습니다. 자, 과연 이 말씀이 갖고 있는 참 의미가 그런 부당한 권력을 옹호하고 폭군들을 미화하고 독재자를 응원하는 그런 것일까? 결코 아니라는 거죠. 우리 일 절을 특별히 세 절로 나눠서 한번 보면 첫 번째가 일 절 앞부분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위에 있는 권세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하면서 직접 직설적으로 하지 않고 이 말씀에 담긴 이면을 잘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위에 있는 권세는 뭐예요? 국가 권력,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본적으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얘기예요. 폭군이나 독재자들은 위에 있는 권세가 현실 권력인 우리다, 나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위에 있는 권세는 뭐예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부인하는 자가 교만한 자죠. 이 교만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입니다. 위에 있는 권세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복종하라고 그랬습니다. 밑에 있는 아래 사람들에게는 복종을 강요하되 자기 위에 있는 하나님께는 복종하지 않는 이 교만, 이걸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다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세상 권력자들에 대한 경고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겨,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는 세상 최고 권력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경고. 자, 일 절 두 번째 중간 부분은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거 얼마나 중요한 선언이에요. 땅의 권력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기 것으로 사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경고예요. 이 얘기만 딱 잘라서 지금 들으면 로마 황제가 벌벌 떨어야 되는 거예요. 이 권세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 너 네 맘대로 써? 권력과 그 자리를 사유화하고 있는 것에 대한 엄청난 경고의 말씀이죠. 일 절 세 번째 마지막 부분은요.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이 정하신 바라. 아, 이것도 더 무서운 말씀이에요. 이건 뭐예요? 자기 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무시하고 하나님 자리에 앉은 그 교만한 권력에 대해 하나님이 너의, 너에게 그 자, 자리를 내가 준 것처럼 그 자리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다. 그 자리를 누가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정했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 니네가 세운 것 같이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까 지금 로마 제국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어요. 이 시대를 위해서. 때로는 바벨론 같은 나라도 준비해 놓으셨던 거고요. 앗수르도 필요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다 정해 놓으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서 당신의 뜻에 따라서 세우기도 하셨지만 무너뜨리기도 하셨다. 권세는 하나님이 정하신 바다. 일 절은 독재를 미워하고 독재자를 미워하거나 부당한 권력을 갖다가 응원하는 격려하는 그런 글이 절대로 아닙니다. 경고의 말씀이에요. 오히려 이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이 말씀에서 권력자들은 벌벌 떨어야 돼요. 이걸로 백성들 혹은 국민들을 야, 내 말 들어야 돼. 내가 제일 지금 권력자잖아. 이러면서 오용하고 악용해서는 절대 안 되는 말씀이죠. 이 말씀 뭐예요? 하나님께 복종하라. 위에 계신 하나님께. 자, 이렇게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세로 성도들이 살아가야 하는데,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성도들도 이런 하나님께 복종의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데 이걸 크게 둘로 나눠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칠 절까지 첫 번째는 뭐예요? 로마 제국과 같은 그런 타자가 있죠. 예, 국가에 대해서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고, 그 다음에 팔 절부터 작은 타자, 이웃이죠. 예, 이 이웃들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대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렇게 크게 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말씀, 로마 제국 속에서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 제국의 권세와 권세 아래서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세로 살아라. 예. 자, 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삼 절 말씀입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핵심은 이 뒤에 나오는 선을 행하라예요. 자, 앞에 있는 말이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이건 뭐냐면 선을 행하면 다스리는 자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예. 선을 행하면 어떤 권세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도요, 선을 행하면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냐 이거죠. 가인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잖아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내 앞에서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보이는 현실 권력 너머에 계신 궁극적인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선을 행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심판으로 보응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행할 일은 지금 눈에 보이는 이 현실 권력, 로마 제국 혹은 그 국가의 힘 혹은 그 국가의 힘의 정점에 있는 황제, 그들의 그 권력의 비위를 맞추고 그들의 기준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 계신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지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선을 행할 때 두려워할 일이 없죠. 그렇죠? 세상에 어떤 것도 그러면 두려워하지 않고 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예요? 순교의 정신이죠. 순교의 정신입니다. 이게 하나님만 두려워하고요. 다른 건 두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목숨 잃는 거, 심지어 내 목숨을 잃는 것도 두렵지가 않은 거죠. 순교의 정신이에요. 자, 팔 절부터 있는 말씀. 그래서 세 번째로 이웃 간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으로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자기의 삶을 완성하는 거예요. 선을 행하라는 이 국가와 관계된 성도들의 삶의 태도, 그것은 팔 절부터는 이웃사랑이라는 다른 버전으로 이야기가 됩니다. 자, 팔 절 같이 읽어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자, 그러면서 구 절은 여러 계명들을 쭉 언급하죠. 특별히 십계명에 나오는 이 계명들. 자, 이 계명들 다 중요하고 귀한 건데 이 계명들이 어디예요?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에 이 계명들이 사실은 다 들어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웃에게 악을 행하는 대신에 사랑함으로 율법을 완성하라. 이렇게 십 절 말씀에서 예, 맺고 있죠. 자, 그러면 사랑해야 할 이웃이 누굽니까? 사랑해야 할 이웃. 예수님은 이웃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알려주시기도 하셨죠. 그 사람은 나에게 무슨 악을 행하거나 예, 뭐 특별히 나하고 관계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나보다 먼저 앞서 그 길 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 이 그거밖에 없어요. 그런 나와 전혀 관계없는 사람일지라도 이웃으로 대하는 그런 태도를 하나 알려주셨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특별히 이 문맥에서 바, 봤을 때 이웃은 나에게 악을 행하는 사람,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예. 아까 국가 권력이 부당하게 나에게 뭔가를 행사하거나 권력자가 나에게 행사하지만 그 속에서도 진짜 권력을 갖고 계신 위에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자세인 것처럼, 나에게 이유도 없이 악을 행하는 그런 이웃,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것이 십일 절 이후에 있는 말씀하고 연결됩니다. 앞에 국가, 부당한 국가의 힘, 그런 거대한 힘 앞에서 선을 행하며 살고, 옆에 있는 이웃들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든지 모함하든지 사기를 치든지 살인하려고 죽이려고 달려들든지, 요즘 묻지마 폭력 같은 것도 있잖아요. 예. 그러든지 상관없이 내가 해야 될 태도는 선을 행하는 것에 이웃 사람들에 대한 버전 뭐예요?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 그거죠. 그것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그 이유가 뭐예요? 십일 절 이후에 나온다고요. 그 이유가 뭡니까? 왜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야 돼요? 어둠의 때가 끝나고 빛의 시대가 곧 완성될 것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뭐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 바로 그거예요. 십일 절 이후에는 재림에 대한 얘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다가 깰 때가 됐다. 곧 주님 다시 오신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이제 어둠의 일, 어둠의 옷을 벗고 빛의 갑옷 입자. 바로 그 빛의 갑옷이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로 옷 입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옷 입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원수 사랑, 끝까지 하나님께 복종하며 어떤 상황에서든지 선을 행하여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는 그런 삶을 예수님을 본, 본받아서 살아가는 우리, 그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다. 그 사람의 삶이 완성이 되는 거죠, 주님 안에서. 오늘 그 완성을 맛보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크게 세 가지 말씀 나눴어요. 진짜 권세는 누구가 갖고 계세요? 위에 가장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그 삶이 이 세상 속에 어떤 거대한 힘들, 요즘은 돈의 힘처럼 나라의 힘보다 더 커요. 온 세상을 돈이 통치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굴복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우리는 뭐예요? 선을 행하며, 또 이웃들에게는요, 이웃들에게 행하는 선이 뭐예요? 이웃을 사랑하며 주님 그렇게 살아서 마지막 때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시고, 오늘을 우리 교회 하나님 왜 세우셨습니까? 왜 이 자리에 있습니까? 사람이 교회되는 구원과 복음의 일에 힘쓰는 교회, 혁신도시가 하나님의 땅으로 바뀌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혁신도시에 열 개 교회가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 복음 안에서 애쓰고 예배하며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려고 하는 교회들 주님 세워주시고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현재 집사님이 오늘부터 보름간 예, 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예, 그 출장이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